내가 진짜 그런 얘기 했어?
지금 뭐래?
내가 그런 얘기, 내가 형한테 그런 얘기 언급이라도 했어요? 내가 형이 에이미를 떼기 굴 때마다 내가 형한테 싸운 적은 있어도 내가 한 번이라도 내가 에이미 입 막아달라고 그렇게 조폭 동원해달라고 사주한 적 있어요? 형, 그런 일 있으면 나한테 지금 제발 얘기 좀 해줘. 나 빨리 처벌받고 편해지고 싶다고. 결코 그런 일 없고, 결코 그런 일 없고 자기가 법정까지 나설 수 있대.
그랬더니 뭐래, 그래? 어.
나 어떻게 해야 되니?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돼? 어떻게 해야 되니라고? 왜 그러는 거야?
그거 내가 반박해 다시 쓸게.
너가
아이고.
잘못했다고 얘기해도 아무도 안 믿어 이제.
아니야, 믿어.
아니, 아무도 안 믿을 거야. 나 오늘 콘서트 결국에 이 콘서트까지 취소되면서 모든 계약들 다 무너지게 됐어. 나 이제 무슨 일하고 살아야 되니? 나 노래라도 할 수 있을까?
나 용서해줘.
네가 날 용서해야 된다며.
내가 너무 사랑해.
네가 날 용서해야 된다며. 이제 아무도 나 안 믿는데. 이제 나 아무도 안 믿는데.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니?
아니야, 아니야.